건강보험 지역가입자의 자동차에 부과하는 보험료를 2월부터 없애기로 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통통통 김박사입니다. 건강보험 지역가입자의 자동차에 부과하는 보험료를 2월부터 없애기로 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번 조치로 전체 지역가입자의 94%에 해당하는 333만 세대의 건강보험료가 매달 2만 5천원가량 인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4천만 원 이상 자동차의 건강보험료를 부과하고 있는데 주요 국가 중 재산의 건강보험료를 부과하는 국가는 우리나라와 일본 정도이고 자동차의 건강보험료를 부과하는 것은 우리나라가 유일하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나라 건강보험 지역가입자의 보험료 부과체계는 과연 어떻게 되었는지 알아볼까요? 물론 우리가 건강보험료 계산 방식을 자세하게 알 필요가 없을 수도 있으나 알고 있으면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역가입자의 건강보험료 산정 기준은 소득, 재산, 자동차 등을 기준으로 정한 부과 요소별 점수를 합산한 다음에 점수당 금액을 곱하여 세대 단위로 부과합니다. 올해 2024년도 점수당 금액은 208.4원입니다. 그럼 먼저 소득 기준 점수를 알아봅니다. 연소득 336만 원을 기점으로 계산 방법이 달라지는데 연소득이 336만 원 이하가 되면 소득 최저보험료 19,780원에 재산과 자동차 점수에 해당하는 보험료를 합해서 내게 됩니다. 만약 재산과 자동차 점수가 없다면 월 19,780원만 내게 되는 거죠. 연소득 336만 원을 초과하는 세대는 소득 점수 산정 방법에 따라 점수를 계산하고 재산과 자동차 부과 점수와 합산한 다음 208.4원을 곱해서 적용됩니다. 그럼 다음 재산 부분입니다. 재산의 범위는 주택, 건물, 토지, 선박, 항공기, 전월세입니다. 주택, 건물 등 재산에 대해서는 재산세 과세 표준액이 적용됩니다. 재산세 과세 표준액은 주택의 경우에는 시가 표준액의 60%입니다. 전월세는 금액의 30%만 적용합니다. 즉 월세에 40을 곱한 금액과 보증금을 합하여 이의 30%를 적용합니다.
이 모든 것을 합한 다음 공제금액 5천만 원을 적용하고 재산 60등급표에 의한 점수를 계산하면 됩니다. 공제금액은 이번에 최대 1억으로 올린다고 합니다. 다음에 자동차 점수는 차종과 배기량, 사용 연수에 따른 7등급표에 의해 점수를 계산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동차 점수는 없어진다고 하네요. 하나의 사례를 가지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소득 부분은 남편이 국민연금 연 1,200만 원, 아내가 임대소득이 연 200만 원이 있습니다. 재산은 남편 앞으로 아파트 공시가격 7억 원, 아내 앞으로 아파트 공시가격 2억 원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자동차는 출고가가 4천만 원이고 4년이 경과되었으며 배기량은 2000cc입니다. 먼저 소득 부분에 있어서는 남편의 국민연금 1,200만 원은 50%인 600만 원을 적용하며 아내 임대소득은 100%를 적용합니다. 따라서 이 세대의 소득은 800만 원이 되어 연소득 336만 원을 초과합니다. 이 계산 공식에 대입하면 소득 점수는 226점입니다. 다음은 재산 점수입니다. 남편과 아내의 아파트 공시가격 합은 9억 원입니다. 주택의 재산세 과세 표준은 공시가격의 60% 수준이므로 9억 곱하기 60% 하면 5.4억 원입니다. 기본공제 5천만 원을 빼면 4.9억 원이 되는 거죠. 재산 등급별 점수표에 대입하면 812점이 나옵니다. 다음은 그 자동차 점수인데요. 이 차량은 출고가가 4천만 원인데 잔존 가치를 따지면 4천만 원 미만이 되어 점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 세대의 점수는 소득 점수 226점과 재산 점수 812점을 합하여 1038점이 됩니다. 2024년 점수당 금액인 208.4를 곱하면 건강보험료는 21만 6,319원이 되고 이 보험료의 12.81%인 장기 요양보험료 27,710원을 합산하면 24만 4,030원의 보험료가 산출됩니다. 이상으로 지역건강보험료 계산 방법과 간단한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개편으로 자동차 부분의 보험료가 없어지고 재산 기본 공제 금액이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올라가서 보험료 부담은 좀 줄어들 것 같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문의 또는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